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솟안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부터 오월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봄이라는 계절이 새로운 생명이 약동하는 계절이듯이 우리의 가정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이 약동하기를 소망합니다. 아, 제가 평소에는 큐티 전체를 개관하며 묵상을 하는데 지금 저에게 주신 고난이 있다 보니까 포커스가 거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 비록 제 개인에 맞춰진 에, 묵상이지만 그것이야말로 가장 풍성한 나눔이 되지 않을까 싶어 오늘은 제 가정의 고난에 대한 묵상을 여러분과 함께 에, 나누려고 합니다. 시간상 오늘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한 절 한 절 묵상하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오늘 제 아내의 암사건 가운데서 다른 어떤 누구도 아닌 하나님이 택한 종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라고 하십니다.
지금 아내의 갑상선암으로 해달별이 떨어지는 이 사건이 예수님이 오시는 사건이며 이 시간 가운데 내 죄의 중대함을 보며 회개할 때 그것은 거룩을 이루는 축복이 된다고 말씀하시죠. 이어지는 이 절 말씀에 그는 외치지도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도 아니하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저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큐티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나팔소리처럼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평안한 가운데 육이 살아있을 때에는 큐티도 힘들고 또 깨달아지지 않더니 고난당하여 육이 무너지고 영이 깨어나니까 애쓰지 않아도 주의 음성이 너무나 큰 소리로 들립니다. 그래서 고난은 축복입니다. 삼 절에 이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제 아내와 저는 문자 그대로 상한 갈대이고 꺼져가는 등불 같은 인생입니다. 저는 삼십 대의 아내가 꺾이지 않은 거목인 줄 알았고 꺼지지 않는 횃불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암을 허락하셔서 꺾으시니 버틸 힘이 없고 그 생명도 하나님이 부시면 연기와 함께 사라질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이 정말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교만한 저임에도 회개함으로 주께 나아가는 저와 제 아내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오늘 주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를 꺾지 아니하시고 끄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사 절에 오늘 저와 제 아내에게 행하신 이 모든 일이 우리 안에 정의를 세우시는 사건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정의가 무엇입니까? 오직 이 땅의 진정한 정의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드러내시고 선악간에 판단하시며 그 앞에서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여 회개하는 모든 자에게 자비와 용서를 선포하시고 아낌없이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땅의 정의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가 앙망할 참된 교훈입니다. 사람 중에는 누구도 이 암사건에 대해서 우리를 도울 수도 위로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정의와 교훈이 되십니다. 그러하기에 저와 제 아내는 이 시간을 통해서 오직 주님만을 앙망하기를 결단하고 나아갑니다.
오 절의 말씀에 이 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의 주관자이심이 다시 한번 깨달아지고 고백되어집니다. 그가 모든 생명을 창조하셨고 또한 살아갈 수 있는 호흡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호흡을 끊으시면 저도 제 아내도 또, 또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의 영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늘 말로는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내가 호흡하는 것과 영을 가진 육체로 사는 것이 크신 은혜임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날마다 잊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암 사건이 오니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호흡도 또 영과 함께 육체로 사는 것도 오로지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이 정말로 진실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 간절히 구하는 것은 그저 제 아내에게 그 호흡을 계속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 종을 불러 손을 잡아 보호하시며 백성의 언약과 이방이 빛이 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언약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가 바라볼 빛이 되십니다. 제 아내가 간 그 병원도 권위 있는 병원이고 또 제 아내를 담당한 의사 선생님도 많은 공부를 하고 대단한 지식과 능력을 가진 분이시지만 그러나 이 암에 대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만 이야기할 뿐 아, 오 퍼센트는 장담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사람이기에 아무리 뛰어나고 대단하더라도 백 퍼센트 낫게 해주겠다 장담하지 못하고 고쳐주겠다 약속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약속, 확실한 약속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며 지금 흑암에 있는 우리에게 소망, 소망의 빛이 되십니다. 저와 제 아내는 오직 예수님의 약속에 의지하고 그분께만 우리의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소망이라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내 아내의 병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고쳐주실 것이다, 이것이 아닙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을 백 퍼센트 구원으로 인도하실 바로 그 구원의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고 바로 그것만이 참되고 영원한 소망임을 믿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 지금 이 암 사건은 그야말로 우리에게 갑자기 임한 흑암의 감옥에 갇힌 사건일 것입니다. 이 암 사건은 육체는 물론이고 우리의 정신과 마음과 영혼까지도 갇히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가장 어두운 이 시간에 지금 저와 제 아내는 가장 선명하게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평안할 때는 오히려 잘 안 보이던 주님이 어두움 가운데 있으니 더 잘 보이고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절망의 감옥에 갇힐 뻔한 우리를 소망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또 연민과 슬픔의 흑암에 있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은혜를 고백하는 자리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이 상황에서 환경에 상관없이 오직 주님 때문에 누리는 절대 평안을 누리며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 암 사건을 주신 것은 이 사건을 통해 주의 이름을 드러내고 주님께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주님이 우리를 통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실 때입니다. 내가 건강하고 내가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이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소망할 것이 없을 때 비로소 그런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삶에 주님의 영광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를 위해 저와 제 아내는 그 많은 훈련과 연단을 통과했고 말씀을 들어왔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저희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이한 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구 절의 말씀에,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전에 장차 당할 환난의 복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예언하셨던 그 예언은 이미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장차 당할 환난에 대한 복음을, 복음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시고 그 복음으로 이 환난을 준비했기에 이 환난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것을 지금 우리가 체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와 제 아내는 복음이 아니면 이해할 수 없는 담대함과 평안을 누리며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간들을 통과하며 무너질 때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잠시 엎드려질 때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아주 엎드려지게는 못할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도 함께 식탁의 교제를 마치고 대화를 나누며 저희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예전에 우리였다면 이런 사건 가운데 건강 걱정, 돈 걱정, 또 자식들 걱정하며 그렇게 슬픔과 절망으로 죽어갔을 텐데 지금 말씀에 붙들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 이 암에 대해서도 또 생명과 죽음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며 웃고 울고 평안을 누리고 가고 있음에 우리가 감사하게 된다. 그런 대화를 어제 저녁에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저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고난을 통해 그것이 지금은 당장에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틀림없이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차원의 사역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제 아내를 단단하게 하실 것이고 또한 정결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값지게 사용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주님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 말씀하시며 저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비록 지금은 그, 이, 그 고난 끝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고난 끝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미래에 있을 그 새 일을 이미 우리의 것으로 받고 누리고 소망함으로 주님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심으로 우리가 은혜를 얻게 되었듯 저와 제 아내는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하기를 제 가정에 임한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살아나게 되는 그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며 우리의 죽어짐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권순환 목사님이 신청해 주신 찬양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리세, 우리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 노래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주님께 감사드리라. 주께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께 나와 주의 이름을 찬양하라. 나팔 불며 주 찬양하라. 목소리로 찬양하라. 모든 만물 소리 높여 찬양, 마음 다하여 주를 찬양해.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우리를 회복하신 창조주 찬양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찬양, 예수를 높이세. 나와 무릎을 꿇고 그 선을 들고 주를 찬양해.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 사랑 찬양합니다. 선하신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영원토록. 우리를 향한 주 사랑 영원하십니다. 우리의 노래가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선하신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그의 자비 영원해 변함없는 사랑 우리 안에 계시네. 우리를 인도하시네.